저희 채널에서 댓글에 그 얘기가 진짜 많아요. 뉴라이즈 LPG 좀 가져와 주세요. 뉴라이즈 좀 소개시켜 주세요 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뉴라이즈를 저희가 갖고 온다고 한들 옵션이 빠진 LPG 렌트카로 사용했던 그런 걸 가지고 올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희의 대안은 뭐 뉴라이즈 LPG라고 해서 뭐 2,400만 원 이런 거 갖고 오면 솔직히 메리트도 없고요. 근데 오늘 가지고 온 차량 뉴라이즈 LPG보다 훨씬 괜찮은 하이브리드 차량을 1,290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옵션이 빠졌냐? 안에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굉장히 옵션이 많은 순정 내비게이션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굉장히 옵션 다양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한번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쏘나타 뉴라이즈 2.0 모던의 하이브리드 차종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하이브리드라서 뭐 여러분들이 뭐 LPG를 막 이렇게 소개시켜 달라고 하시는데 LPG는 연비의 효율이 좋은 거지만 얘는 그냥 연비가 좋은 거예요. 제가 지금 쏘나타 하이브리드 타고 있는데 강원도까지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연비가 한 24km 정도 찍힙니다. 이 차량도 비슷하게 24km, 23km 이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요. 저는 운전 습관에 따라서 하이브리드는 주행 가능 거리가 달라지지만 하이브리드니까 어쨌든 전기로 갈 수 있잖아요. 충분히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2018년 2월 등록한 차량으로 키로수는 약 13만 6천 킬로가량 탄 차량입니다. 금액이 1,290만 원입니다. 1,290만 원에 솔직히 뉴라이즈 LPG를 찾아보면은 무사고 기준, 13만 기준 LPG 옵션 많이 빠집니다. 오토 홀드 전자파킹도 없는 차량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차량 오토 홀드 전자파킹까지 다 가지고 가보자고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외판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LPG는 무조건 옵션이 많이 빠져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 차량 앞에 보시면은 HID 헤드램프 들어갔고 아래쪽으로도 LED 안개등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면서 검정색 바디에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검정색 바디는 이 흰색 등 나와야 돼. 누런 등 나오면 진짜 짜치거든요.
그나마 검정색이 제일 예쁘다.
<laughs> 맞아, 진짜로 최고거든요. 옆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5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사이드미러의 사이드 리프트 깨지지 않고 잘 부착되어 있고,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굉장히 좋아요. 이것만 보여드리면 되겠다. 이거 문콕으로 인한 부츠, 여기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 근데 아, 이거 말씀 안 드렸네. 이 차량 용도이력 없습니다. 용도이력 없고 신차로 뽑아가지고 그냥 개인이 타던 차량이에요. 용도이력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뒷타이어 tread 한 50%가량, 휠 컨디션 깨끗하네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아, 저는 이게 좀 신기해요. LF 소나타랑 뉴라이즈랑은 이제 하이브리드로 들어가면은 여기에 흰색처럼 이렇게 좀 차별을 뒀더라고요. 친환경 때문에 그런 건가? 친환경 차라서 이렇게 바꾸는 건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깡통 갖고 오면은 여기에 이렇게 LED도 안 나와요. 그냥 이게 뭐라고 해야 돼? 할로겐 등? 그냥 등으로 나와요. 정말 안 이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 얘는 이쁜 모습으로 이렇게 뒤태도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은 트렁크 공간 넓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 95%가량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95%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 부분엔 배터리 들어가니까 그거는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여기 하나 있다. 이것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뒤쪽에 살짝 그냥 우리 그냥 생활 스크래치라고 하죠. 생활 스크래치처럼 이렇게 한번 쭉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2열 컨디션은 이쪽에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2열 컨디션, 가죽 컨디션 한번 쭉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 가죽이 진짜 안 탔어. 그냥 안 탄 거야 이건. 그냥 혼자서 운전하려고 산 차인 것 같습니다. 이제 1열 가서 보시죠. 자, 1열에 탑승했습니다. 제가 옵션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만 봐도 일단 여기 깡통이면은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만 있어요. 이렇게만. 여기는 그냥 민자고 그냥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오토 홀드 전자 파킹이 들어간, 솔직히 말해서 이거 플러스 옵션이 너무 괜찮고 가격대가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연비 효율 생각하시면은 연비 효율보다는 연비가 좋은 차가 좋겠죠, 당연히. LPG는 효율을 따지는 거지만 이 차량은 그냥 연비를 따지는 차량입니다. 그래갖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실내 등 잘 나오고 있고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면서 대시보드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거 빠지면은 그냥 인포 들어간 차량도 있고 뉴라이즈에 그게 많아요. 싸제 내비게이션 넣은 게 진짜 많아요. 정말 너무 많은데 찾는데 좀 힘들어요. 그래서 <laughs> 괜찮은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15년식 이상에는 무조건 순정 내비게이션을 가져가라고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15년식 이상인데도 순정 내비게이션 안 쓴 뉴라이즈가 너무 많습니다. 찾느라 좀 고생은 했어요. 구독자분들이 뉴라이즈 좀 갖고 와 계속 이러셔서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라디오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 들어갔습니다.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LCD 창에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그 아래쪽에 1열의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USB 단자, AUX 단자, 약간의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기어봉 뒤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전후방 감지기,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이 부분에 2구 컵홀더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 공간 보여드리면은 armrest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제 눈앞에는 13만 6,875km가량 탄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왜 이렇게 깨끗해? 13만 탄 차 맞나요?
손에 땀 없으신 분들이 그래요.
진짜 깨끗해요. 아니 내 거 7만 탔는데 여기 다 해졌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있고, 차 상태가 관리를 굉장히 깨끗하게 그냥 깔끔하신 분이 타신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 차량 하이브리드입니다. LPG가 아니에요. 하이브리드인데 1290만 원에 누려보자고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쏘나타 뉴라이즈 2.0 하이브리드로 준비를 해봤어요. 차량 상태가 너무 괜찮고 그 뉴라이즈에서 풀 오토 공조기부터 해갖고 오토 홀드, 전자파킹 다 빠진 차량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뉴라이즈는 택시로도 많이 쓰고 렌트카로도 정말 많이 썼던 차량이거든요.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하이브리드에 용도 이력 없고 사고 한 판 없고 가격도 1290만 원입니다. LPG 풀옵션에서 1400만 원, 1500만 원에 사가실 거면은 차라리 저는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래쪽에 충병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